옛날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가는 길목에 거대한 예리코성이 버티고 있었습니다. 성벽은 두껍고 튼튼했으며 안에는 강력한 군사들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저 성은 절대 무너질 수 없다 라고 생각했지만 하느님은 다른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이스라엘을 이끌던 여호수아에게 하느님은 정말 특이한 작전을 주셨습니다. 너희 군사들은 모두 저 성읍 둘레를 하루에 한 번 돌아라. 그렇게 엿새 동안 하는데 사제 7명이 저마다 숫양 뿔 나팔을 하나씩 들고 궤 앞에 서라. 이렛날에는 사제들이 뿔 나팔을 부는 가운데 저 성읍을 7번 돌아라. 숫양 뿔 소리가 길게 울려 그 나팔 소리를 듣게 되거든 온 백성은 큰 함성을 질러라. 그러면 성벽이 무너져 내릴 것이다. 그때의 백성은 저마다 곧장 앞으로 올라가거라. 여호수아기 6장 3절에서 5절의 말씀입니다. 칼이나 무기가 아니라 성벽을 돌고 외치는 함성으로 성을 무너뜨리라니, 이 말을 들은 사람들 중에는 정말 될까? 라며 의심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여호수아와 백성들은 하느님의 말씀을 믿고 그대로 따르기로 했습니다. 처음 예리코 성을 돌 때 백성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조용히 성 주위를 돌며 하느님의 말씀을 묵상했겠지요. 함성을 지르지 마라. 너희 소리가 들리지 않게 하여라. 한마디도 입 밖에 내지 마라. 내가 함성을 지르라고 하거든 그때에 함성을 질러라. 여호수아기 6장 10절의 말씀입니다. 6일 동안 매일 이렇게 성을 한 바퀴씩 돌았습니다. 성 안에 있던 예리코 사람들은 이 모습을 보고 비웃었을 겁니다. 저 사람들 뭐 하는 거야? 그냥 걷는다고 우리 성이 무너질 줄 알아? 그런데 7일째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백성들은 성을 7바퀴 돈 뒤 제사장이 나팔을 크게 불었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외쳤습니다. 함성을 질러라. 주님께서 저 성읍을 너희에게 넘겨주셨다. 여호수아기 6장 16절의 말씀입니다. 백성들은 온 힘을 다해 함성을 질렀습니다. 그 순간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사제들이 뿔 나팔을 부니 백성이 함성을 질렀다. 백성은 뿔 나팔 소리를 듣자마자 큰 함성을 질렀다. 그때에 성벽이 무너져 내렸다. 백성은 저마다 성읍을 향하여 곧장 앞으로 올라가서 그 성읍을 함락하였다. 여호수아기 6장 20절의 말씀입니다.
예리코성의 무너짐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하느님을 믿고 말씀에 순종한 믿음의 결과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기로 싸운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말씀과 믿음으로 승리했습니다. 믿음으로써 사람들이 이레 동안 예리코 성벽을 돌자 그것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히브리서 11장 30절의 말씀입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가 인생에서 마주하는 예리코 성 같은 문제들을 떠올리게 합니다. 너무 크고 무너뜨릴 수 없을 것 같은 장애물들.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느님의 말씀을 믿고 인내하며 때가 되면 믿음의 함성을 외쳐야 합니다. 지금 당신의 삶에 예리코성이 있나요? 절대 무너질 것 같지 않은 문제들, 벗어날 수 없을 것 같은 상황들. 그런 순간에 하느님을 믿고 이렇게 외쳐보세요. 하느님, 제가 믿습니다. 제 예리코성도 무너질 것입니다. 믿음과 순종, 그리고 하느님을 향한 신뢰가 있다면 우리의 함성은 기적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주님은 저의 반석, 저의 산성, 저의 구원자, 저의 하느님, 이 몸 피신하는 저의 바위, 저의 방패, 제 구원의 뿔, 저의 성체이십니다. 시편 18장 3절의 말씀입니다. 함성을 지르고 나면 성벽이 무너지고 새로운 길이 열립니다. 지금이 바로 믿음으로 함성을 외칠 때입니다. 이 콘텐츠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